특별히 더 돈이 되는 층이 있어요. 프리미엄이 억대로 차이가 날 수 있다. 제가 일 번 같은 경우는 피눈물 흘리면서 <laughs> 배운 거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진와이스입니다. 우리가 이제 제재구역 가서 진짜 투자를 할 때 실제 물건을 볼 때 그냥 정말 알고 있으면 그냥 돈 되는 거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재개발 투자할 때 제일 만만한 게 뭐예요? 뭐 오십 평, 백 평짜리 토지를 살 것도 아니고, 그쵸. 막 삼 층짜리 상가는 너무 비싸고 제일 만만한 거? 네, 빌라예요. 근데 같은 사이즈, 같은 구역에 있는 빌라 중에도 요것만 알면 속 안 썩이는 빌라, 그래서 쓸데없는 돈 안 나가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돈 벌어주는 그런 빌라가 있어요. 그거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재밌는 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같은 크기의 빌라 중에서 몇 층이 제일 좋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사실 이거는 제가 <laughs> 블로그나 이렇게 글에서 여러 번 올려서 이미 알고 계신 분이 많아. 막 들리는 것 같아요. 막 일 층이요, 일 층. 네, 맞아요. 일 층이에요. 어, 일 층 아닐 것 같잖아, 언뜻 들으면. 사실은 빌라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일 층은 사실 조금 안전에선 취약하긴 해서 이 층, 삼 층이 새 나가는 거나 하는 건 조금 더 좋을 수 있긴 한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누수. 재건축, 재개발 지역에 물건 오래됐죠. 빌라 오래됐어요. 저도 매수할 때 막 이십오 년, 이십칠 년 막 이렇거든요. 그러면 고쳐줘야 되는 일들이 간간히 있어요. 사실 문손잡이, 뭐 수도 이런 거는 한 몇만 원, 뭐 일, 이만 원, 뭐 비싸야 사, 오만 원에서 해결이 되는데 누수가 한번 됐다. 이 돈이 정말 뭐 삼십부터 몇백까지 나와요. 그래서 제가 누수 문제에서 자유로우려면 일 층 사시라. 왜냐하면 일 층은 그 누수 문제를 물어줄 일이 없어요. 일 층에 문제가 됐다. 그럼 이 층에서 <laughs> 물어주는 거고, 이 층에서 문제가 됐으면 당연히 삼 층. 그러니까 제일 심각한 건 몇 층일까요? 사 층짜리 빌라인 경우 사 층. 그러니까 사 층이 내 물건이면 삼 층에서 누수가 있다고 문제가 생기면 사 층 사는 분이 물어줘야 되죠. 그리고 사 층에 사는 내 세입자가 우리 집 물 새요, 비 새요 하면은 어디가 비가 새는 거예요? 옥상. 제가 정말 비싸게 배운 거예요, 이거. 제가 첫 집을 <laughs> 사 층짜리 빌라에서 사 층을 샀어요. 이거 몰랐냐? 어, 정말 창피한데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왜 사 층을 샀냐? 제가 그게 처음 투자한 거였어요. 제가 진짜 제일 무서웠던 게 뭐냐면 세입자가 맨날 전화해서 뭐 고장났어요, 뭐 고장났어요 할까봐 되게 무서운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제가 투자하려고 하는 구역에 새로 신축한 빌라가 있었어요. 사실 가격이 조금 더 나갔지만 어차피 전세를 조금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고르는데 두 동짜리였는데 제가 처음으로 고르는 거였어요. 그런데 일 층은 필로티로 주차장이고 이 층, 삼 층, 사 층에 빌라가 있는데 이 층, 삼 층을 가봤어요. 그랬더니 어, 앞에 건물에 팍 막힌 거죠. 그래서 사 층을 가봤는데 뻥뷰 너무 좋은 거예요. 바람도 잘 통하겠다. 그리고 오 층 올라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좋겠네. 아니 네가 살 거냐고 거기에. 저는 그 생각을 해서 아니 세입자도 조금 view도 보고 좋으면 좋지. 그리고 새 빌라잖아. 무슨 상관이야. 뭐 새 빌라인데 세겠어? 새 빌라 세요. 옥상이 세면 얼마인지 아세요? 진짜 많이 나가서 내가 차마 말을 못하겠어. 창피해서. 그러니까 빌라는 일 층이 답이에요. 일 층이. 저거 같이 만약에 일 층이 필로티다. 그럼 이 층이 답인 거죠. 큰 돈 안 나가게 오래오래 가야 되잖아요. 저는 요 녀석 입주까지 가져가고 싶어서 샀거든요. 그러니까 일 층이 답이에요. 근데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죄송하긴 한데 일 층보다 더 좋은 애가 있긴 있어요. 그럼 왜 처음부터 얘기 안 했냐? 근데 요거는 아무데나 없거든요. 두 번째 정말 돈 되는 녀석 누구냐면 반지하. 어? 반지하? 어, 그거 세를 어떻게 줘요? 반지하? 곰팡 냄새 나잖아요. 누가 들어오겠냐고. 어, 근데 들어와요. 반지하가 세가 싸잖아요. 생각보다 잘 나가요. 그리고 한번 들어오시면 잘 안 나가요. 저렴한 세 찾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들어오신 분들 잘 안 나가거든요. 처음에 인테리어 한번 해서 세 들어오면 걱정 없어요. 근데 굳이 왜 반지하냐? 저렴하죠? 당연히 일 층, 이 층, 삼 층보다 저렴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빌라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뭐 투자하는 거예요? 재개발 투자죠. 재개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대지 지분이에요. 땅 크기를 얼마나 갖고 있느냐. 그런데 똑같은 빌라인데 반지하나 일 층, 이 층, 사 층이나 똑같아요. 대지 지분은 거의 같아요. 뭐 차이가 나도 약간 차이 나는 정도? 그렇다면 훨씬 저렴한 반지하가 훨씬 유리하지 않겠어요? 싸게 사서 세 싸게 주고 나중에 감정평가는 비슷하게 받는 거죠. 그래서 반지하가 있는 곳이라면 반지하 무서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세요. 요런 얘기 안 해드리면 반지하 물건 나왔을 때 아마 구경도 안 하고 바로 스킵 하실까 봐 <laughs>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팁. 이번에 재개발 알아봤으니까 이제 재건축 한번 알아볼게요. 재건축 아파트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번에는 음, 진짜 돈 되는 꿀팁이에요. 이거 모르시는 분 의외로 많아요. 우선 가정을 하는데 십오 평짜리 이제 단일 그런 평수 재건축이라고 할 때 특별히 더 돈이 되는 층이 있어요. 재건축 아파트에는 반지 없는 거 아시죠? 그러면 아, 몇 층? 일 층? 아, 네, 일 층은 당연히 누수 문제에서 자유롭죠? 아유, 역시 공부 잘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했어요. 진짜 돈이 된다. 몇 층인지 아세요? 일 층 아니고 이 층 아니고 삼 층. 네, 삼 층이에요. 왜 그러냐면 네이버 부동산에만 가봐도 나오는데 공시가격을 이렇게 보잖아요. 오 층 중에서 이렇게 핑크색이 진한 곳이 삼 층이에요. 눌러보면은 다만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라도 공시가격이 더 높아요. 그 얘기는 뭐냐? 같은 평수일 때 나중에 감정평가가 조금이라도 더 높아요. 에게 감정평가 조금 더 받자고? 그게 아니고 감정평가가 높은 사람끼리 큰 평수를 차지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십오 평짜리 한 삼백 세대가 있는데 재건축을 해서 한 육백 세대를 짓는다고 쳐봐요. 그 중에서 사십 평 이상은 누가 가져가느냐? 같은 평수에서 삼 층 가진 사람끼리 나눠 갖는 거란 말이에요. 사십 평대하고 삼십 평대 프리미엄 적당한 규모의 도시에서 최소 일억 이상 나는데 프리미엄 차이가. 그러니까 매수할 때는 별 차이 모르다가 나중에 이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잊으시면 안 돼요. 제가 단일 평수라고 제한을 둔 거는 십오 평이 있고 십칠 평이 있어. 그러면 십칠 평 중간 삼 층은 큰 평수를 가정하지만 십오 평 삼 층은 이 아니죠. 왜냐하면 십칠 평에 이 층, 일 층이 당연히 평수가 크니까 감평가가 더 크니까 그 사람들이 먼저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평수가 다를 때는 제일 큰 평수 삼 층이 제일 좋은 거 가져간다. 알고 계시면 물건 그렇게 나올 때 골라서 사실 수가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할게요. 먼저 빌라 매물 보실 때 가장 좋은 거는 일 층을 매수한다. 돈이 제일 많이 나가는 누수 문제에서 자유로우니까. 두 번째, 반지하 매물이 있으면 무조건 반지하 매물부터 어, 검토한다. 왜냐하면 똑같은 대지지분이기 때문에 싸게 사지만 훨씬 더 나중에 감평가에서 유리할 수 있다. 적게 돈 들이고 큰 돈 벌 수 있다. 그리고 재건축 아파트는 같은 평수일 때 삼 층, 삼 층이 공시가격이 몇백만 원이라도 높아서 나중에 큰 평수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다. 프리미엄이 억대로 차이가 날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하고 정말 간단하게 엄청 많이 머리 쓰고 계산기 많이 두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일 번 같은 경우는 피눈물 흘리면서 <laughs> 배운 거거든요. 요런 거 잘 기억하고 있다가 직접 투자를 하시거나 아니면 임장 나가셨을 때 그런 매물 있는지 가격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세요. 재건축 같은 경우 삼 층인데도 이 층하고 또 사 층하고 가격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혹시 중개사님 모르시면 그런 얘기 하지 말고 혹시 중개사님 삼 층은 있어요? 하고 살짝 물어보세요. 중개사님이 아시면 가격이 또 올라가는 수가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드린 이야기 재미있었으면 구독, 좋아요 하고 댓글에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아니면 다음에 듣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짧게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해당되는 영상 만들어 볼게요. 네, 오늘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지금까지 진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